오빠가 구해볼게.
안녕하세요, 제니님. 같이 배그 squad 하시지 않을래요?
절대 거절해.
방송 중인데 지금 표정 지금 고치는 거야?
아니야, 아니야. 노을이가 그랬어. 과거는 이겨내는 거라고.
<laughs> 개바가전.
자기 반성을 시작하는 것부터 자아성찰. 그때부터 사람의 진화의 시작이라고. 노을이가 요즘 내 인생의 선생님이기 때문에.
선생님. 둘이 진짜 끼리끼리 논다. <laughs>
진짜로다가!
너 왜 내 친구 무시해?
양노을 구영준 진짜 친구다.
어?
왜 내 친구 무시해? 우리 노을이 얼마나 멋있는데.
노을이 다이언니한테 까였잖아.
그래, 친구해.
우리 친구 <laughs> 표정 관리해야지, 표정 관리.
뭐 하는 거야, 지금? 표정 관리에 웃어.
얘들아, 벽지갈비 뭐 먹고 싶어? 얘들아.
우리는 생갈비 좋아해.
난 꽃등심, 꽃등심.
생갈비? 오늘 너희 하는 거 보고 메뉴가 바뀐다.
그러면은 벽제갈비 안 먹고 그냥 오늘 <laughs> 오빠 표정. 표정, 표정.
오빠 표정 관리해야지.
오빠 표정.
정말
뭐 하는 거야, 지금? 방송 중인데.
너무 좋아. 나 오늘 생일 같아.
<clears throat> 오빠 프로잖아.
맞아, 오빠
프로지, 프로지.
응.
방송 원투데이 하는 거 아니잖아.
원투데이 하는 거 아니지.
아.
프로잖아.
<laughs> 진짜 표정 완전 좋아 보인다.
프로답게. 얘들아.
학창 시절 생각나는 것 같은데 아니지?
1년 반 만에 온 도와줘.
아, 나는 오빠가 고통받는 게 너무 좋아.
나도.
주님, 이 사탄의 자식들 제발, 제발 데리고 가주세요.
<laughs> 재밌어져요. <laughs> 근데 오빠 한 명이 괴로움으로 인해서 천여 명의 사람들이 행복해진다는 건 정말 좋은 일 아닐까? 그 득실을 생각해보라니까? 오빠 한 명만 괴롭히면
벽제 갈비의 등이 얼마나 커.
사실 그렇게 먹고 싶지 않아. 나는 우리 시청자들이 행복하게 이 방송을 재밌게 봤으면 좋겠어.
근데 누구는 행복하지 않은데?
저런 천사 같은 마음씨. 한 명이 행복하지 않은 거잖아.
오빠 한 명만 희생하면 되는 거잖아.
1년 반 만에 게이 컨셉 버리고 우결인데? 1년 반 동안 맥마랑 사귄다는 취급 듣다 드디어인데?
알바인가?
맥마 무슨 죄야.
나 근데 둘이 어떻게 하는지 한 번도 못 봤어.
썰 좀 풀어봐.
왜 실제로 본 적 없는데?
아니, 평소에 뭘 하는지, 뭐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됐는지.
어떻게 우결을 하게 됐는지.
럭키가 자기 친구 중에 정말 이쁘고 참한 사람 있는데 소개받을래라고 했어.
아, 그래가지고? 아, 썰을 이렇게 못 풀어서 되나, 방송하는 사람이?
내 말이 내 말이.
아이고, 그냥 내가 그냥 게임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냥 럭키가 그냥 디스코드 그냥 띠링 하고 울린 거야. 내 게임 도중에.
어어.
근데 거기에 딱 여소 받을래라고 딱 뜬 거지. 그래서 이제 디스코드 이제 왼쪽 위에 딱 떠가지고 어?
어어어.
여소? 이러면서 지금 노을이가 전화가 온 거야.
어.
어, 노을아. 어, 왜? 노을아, 나 좀 살려줘. 다유랑 사향이가 나 까.
싱글.
제니님 그 12분 뒤에 배그 점검 끝나는데 저희랑 같이 배그 squad 하실래요?
네.
절대 하지 마.
아, 네, 저 좋아요.
하지 말라는데? 지금 제니님이랑 게임하기 싫다는 거야 지금?
좋으시다는데?
제니야, 바쁘지 않아?
나랑 게임 하기 싫어?
뭐야?
나는 나랑 별로 같이 안 하고 싶은 사람이랑은
아니, 제니랑 하고 싶은데 둘이 하러 갈래?
뿌리님, 어제부터 저한테 먼저 연락하셔가지고 저랑 오랜만에 같이 게임하고 싶다고 하시고는 지금 저랑 선약을 깨고 이 파티를 쪽내겠다는 건가요?
네. 그렇게 막. 야, 너
나한테는 게임 같이 하자고 안 했는데
뭐라고?
나 오늘 술을 마셔야겠어.
아씨, 못하겠어.
제니님.
사장님, 저
네.
네.
서러운 거 있어요.
<gasps> 뭔데요, 뭔데요?
뭔데요, 뭔데요?
아까 둘이서 서로 문제 20문제씩 만들어가지고 서로에 대해서 문제 푸는 걸 했어요.
응.
근데 저는 되게 많이 맞췄는데 푸린님은 저보다 못 맞추셔가지고 약간 저에 대해 관심이 별로 없는 것 같아서.
<gasps>
이상하다. 아까 내가 듣기로는 푸린님이 제니님을 향한 일방통행이라고 들었는데
네. 그러니까. 이거 컨셉 진결 아니야?
맨날 말로는 좋아한다고 결혼한다고 하는데 사실상 알고 보면은
문제가 자기가 태어나서 한 번도 안 마신 음료수는 이런 거였어요.
그걸 몰라?
그걸 못 맞췄어?
그럼 사장님이 맞춰보실래요?
아, 그럴까요?
제가 그 문제 똑같이 내드릴게요.
네.
살면서 먹지 않았던 음료수 1번 질런티, 2번 데자와, 3번 닥터페퍼, 4번 소래눈, 5번 로또.
정답 2번!
이거
아, 이걸! 봐봐, 푸린! 푸린!
아, 이걸 못 맞춰? 이걸 못 맞춰?
이건 나도 알겠다.
이거 사장님도 맞추는데 오늘 만나신...
아니, 이거 오늘 처음 본 나도 맞추는데 이걸 못 맞춰?
이게 바로 이지맨가? <laughs>
저 고민 상담 컨텐츠 하고 있었는데요. 거짓말 안 하고 다윤님이 뽑히셨어요.
네.
고민이 있으신가요? 혹시 돼요.
제가 안 지 좀 오래된 오빠가 있어요. 그 오빠가 옛날부터 그렇게 여자친구를 사귀고 싶어 했는데 이 여자 저 여자한테 다 차이고 다니는 것 같더라고요.
네. 네. 네, 그래서요?
그러다가 한 1년 정도 다른 남자를 조금 만나는가 싶더니 질리는지 이번에는 새로운 여자를 찾은 것 같더라고요.
네. 어? 꿀잼. 응. 응. <gasps> 화들짝 놀란 표정. 네, 그래서요?
새 여자를 만났는데 이 여자랑도 조금 안 되는지. 근데 그렇게 막 이 여자 저 여자 쑤시고 다니면 누가 좋아하겠어요.
네. <gasps> 아, 그쵸.
그렇죠?
누가 좋아해요. 게다가 남자까지 건드렸다고요?
그럼요. 아무튼 그런데 저랑 좀 친한 동생한테 SOS를 요청을 하더라고요. 저와 좀 약간 말을 잘해달라. 그래도 이 오빠의 진실된 모습만 보여드리는 게 그 여성분에게도 예의가 아닐까.
그쵸, 그쵸. 완전 그게 예의죠. 이 여자 저 여자 다 만나다가 남자를 만나다가 다시 또 여자를 만나는 사람을 누가 만나? 솔직히 말해서 그런 사람이 사회에 있다면 널리 알려서 더 이상의 피해자가 나오지 않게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네. <clears throat> 네네네. 아, 그래도 생긴 건 좀 멀쩡하게 생겼고 성격도.
그래서 그분 응. 아이고, 얼굴로 꼬시고 다녔나 보네.
그래서 그 여성분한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저는 사실대로 말을 해줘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.
아, 이 여자 저 여자 다 만나고 다 쑤시고 다니고 남자까지 만나고 다녔다고?
응. 응.
제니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 그런 남자가 제니님이 좋다고 한다면?
<gasps> 그거는 조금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되는 부분인 것 같은데. 아, 제가 약간 이 문제에 대해서 잘 알 것 같은 사람이 한 명 있는데 전문가의 조언을 한번 들어볼까요, 그러면?
아, 전문가가 누군데요?
누군데요?
푸린아, 어떻게 생각해?
어?
일단 노을이가 그랬어.
응.
사람은 반성을 함으로써 시작되는 거라고.
그 말씀은 참 좋은데 말씀의 출처가 별로 신용이 가지 않습니다.
양노을 보고 있는 거야?
도와줘 새끼야! 야 새끼야 너 친구잖아.
찡긋.
오빠 내가 그 도와주려고 했는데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해?
너 이 새끼야 너 나와. <laughs> 너 어디 살아?
아니 왜? 어? 나는 진실도 말하고 오빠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 내가 얼마나 노력했어. 그 직접 본인에게 해답까지 물어봤잖아. 이 정도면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했다고 생각해. 오빠 그래서 지금 몇 번 차여봤어? 인생을 살면서?
나 거의 축구공이었어 인생.
한 손으로 셀 수 있어?
한 손은 넘을걸?
갑자기 급한 일이 생긴 것 같아서 가봐야 할 것 같아요.
아, 제니님 어디 가세요?
제니님 충격받으셨나봐.
저희 아빠 타이어가 펑크 났다 그래서 제가 수리 좀 하러 갔다 올게요.
나 오늘 방종할게 얘들아.
오빠 안 붙잡아? 오빠 안 붙잡냐?
제니야.
지금 여기서 제 붙잡아야지. 빨리 뭐 하는 거야?
야 너 다물어 이발 진짜 진짜 너. 제니야 나랑 둘이 놀러 갈래?
이것도 그 수많은 여자들이랑 똑같이 들이대는 거야? 너 혹시 축구공이 되고 싶어?
난 모르겠다.
바람 빠진 축구공?
아니야 제니야. 걔네들 말 믿지 마. 아주 영약한 애들이야.
제니님, 혹시
네?
사탄이야 사탄.
신용이 없을까봐 말하는 거지만 저는 푸린님과 알고 지낸 지 5년이 넘었거든요.
네. 네. 딸랑? 옆에서 다 지켜보셨겠네요?
그쵸. 다 봤죠. 뭐 선택은 제니님 몫이니깐요.
저한테는 막 자기의 인생에서는 여자는 별로 없었다면서
어?
응? 되도 않는 구라를 치고 있네.
모든 여자한테 <gasps> 되도 않는 구라였어요, 그게? 푸린 보고 있나? 푸린 지금 상황 보고 있는 거야?
네, 들었어?
얘들아 나 지금 그만 좋아해.
어?
뭐?
나랑 제니랑 또 잘 되는 거 방해하려고 이놈의.
지랄 염병 떨고 자빠졌네 그냥.
오빠 맞고 싶어?
그냥 여기서 푸린님 빼고 그 양노을님 껴가지고 넷이서 배그하죠?
양노을도 좀
야 양노을이 어때서?
양노을?
뭐요?
한 0.8 푸린 정도?
0.8프린?
0.8 푸린 말놈실.
이게 왜 말넘심이야 제니야.
말놈심이래!
제니야 그거는 몇 년 전의 나야.
응? 근데 그렇다기에는 또 나 만난 지 얼마 안 됐을 때부터 자꾸 결혼하자고 그랬잖아.
어?
그 말은 너한테 처음 했어.
죄송해.
야 금사향 마이크 풀어! 아, 너 나와. 안 되겠어. 도저히 못 참아. 너 나와.
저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푸린님이 자꾸 저희 세 명이 같이 만나는 거를 싫어했다는 거는 밝히고 싶지 않은 과거가 있기 때문에 저를 안 불렀다고 생각이 지금 되고 있거든요.
제니야 내가 처음에 사향이한테 이렇게 제니 부른다 했었어.
응.
내가 진짜 싫었으면 근데 바로 부른다
내가 부르라고 했어.
맞아.
했었잖아.
맞아.
근데 왜 내가 오니까 그랬어?
너희가 엄청나게 놀려댈 게 보이니까.
마음의 상처. 억장 와르르. 저 잠시 억장 좀 줍고 있을게요. 저 잠깐만요. 네, 말씀하시고 계세요.
귀여워.
옥정말.
내가 가져도 될까?
제니 졸기야. 뭐라고?
다린 언니가 가지면 다린 언니가 내 거니까 제니님도 내 거가 되는 건가?
그렇게 되는 거지?
아니 그건 안 되지.
나쁘지 않네.
야, 제니는 누구의 것도 아니야.
좋아.
제니님 제 거 하실래요?
가질 수 있는 게 아니야. 물건이 아니야, 제니는.
네, 좋아요.
<laughs> 좋다는데?
근데 저 과거가 조금 있는데 괜찮으신가요?
네.
어떤 과거인데요?
아, 나 진짜 너무 고민인데요.
응.
어떤
응.
아, 네네네.
남자가 8,000명 앞에서
네.
응.
네.
사랑한다고 고백을
공개 고백?
에이, 설마 근데 그런 거를 술 마시고 하진 않았겠지?
그걸
설마?
설마 술 마시고?
술 마시고 8,000명 앞에서 공개 고백?
진짜?
제가 그래가지고 시집을 등졌거든요. 그래도 저 괜찮으신가요?
어머 어머 어머, 뭔 일이람?
난 괜찮아.
어머 어머.
나가디집시셔 푸린
너무
내가
행동.
빠져.
책임질게.
너무 빠져.
구영준 씨, 혹시 그 당시 어떤 심정이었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저는 마음은 있었지만 상대방의 배려를 못 해준 것 같아요.
네. 술에 완전히 취하신 상태였나요?
반쯤은 취했었습니다.
반쯤을 취해서 홧김에 고백을 했다.
서 꺼내서 또 한 번 죽여버리네 히읗이긋.
이거 피해자의 의견도 들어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제모 씨의 그 당시 심정은 어떠셨나요?
제가요, 그냥 평소에 똥을 싸질러도 된다고 했는데 이 정도로 똥을 싸질를 줄은 몰랐어요. 이 똥을 어떻게 치워야 될지 똥인 줄 알고서 봤는데 설사더라고요. 어떻게 치워야
<gasps> 여기까지 피해자의 증언이었습니다. 이 상황을 어떻게 처리하실 건가요?
책임질게 내가.
그게 피해자가 원하는 해결 방안인가요?
짤랑짤랑.
네?
제 평생을 피해자한테 쓰겠습니다.
어떻게 확신하시죠? 피해자분은 어떻게 생각하시죠?
그렇다는 거는 평생 어떻게 책임지실지 좀 자세하게 말씀을 해주시겠어요?
일단 정신적인 보상으로 피해자의 모든 인생을 책임지는 게 맞지 않을까.
그렇긴 해. 상세하게 어떻게 책임지실 건지 말씀 부탁드립니다.
일단 집부터 사고
어느 지역에 몇 평 어떤 게 딸린 집인지 그거까지 상세하게 말씀을 드려야지 피해자분이 결정을 하시지 않을까요?
서울에 한 33평 아파트 거기에 이제 당연히 매매로 살 겁니다.
월세인가요? 전세인가요? 아, 매매.
야!
네.
명의는 어떻게 하실
한 사람의
피해자한테
건가요?
일생을 돈으로 사겠다라는 뜻인가요?
제 인생은 그러면은 서울에 있는 33평 아파트 가격만큼인가요?
아니죠. 이제 정신뿐만 아니라 편하게 쉴 수 있는 각종 청소, 설거지, 요리부터 제가 다
마음이
실건인지 네.
요리 잘하시나요?
책임지는 게 맞지 않을까. 요리 학원을 지금 다닐 예정입니다.
그리고 끝인가요?
이거 그냥 노예 계약인데?
평생 피해자분이 자기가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살아도 문제없게 제가 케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뭐 면접 보는 것 같은데. 우리 엄마 아빠 보고 있는 거야? 우리 엄마 아빠 지금 이 상황 보고 있는 거야?
찡긋.
피해를 입혔으면 책임을 져라고 저희 어머님한테 배웠기 때문에 제가 다 책임지겠습니다.
그러게 왜 죄를 지었어?
맞아.
사람은 죄를 지을 수 있다 생각해요. 하지만 그 죄를 도망가는 게 아니라 당당히 맞서 싸우는 거, 그리고 그 죄를 받아들이는 거, 그것이 사람이 가져야 될 당연한 예의라고 생각합니다.
말만 청산유수 안에 그냥 죄를 안 지으면 될 것을.
리얼로.
맞아.
<laughs>
조그마한 죄라도 짓지 않은 사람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다 생각해요.
그건 빅죄였어요.
인정합니다. 커다란 죄기 때문에 제 인생을 다 쓰면서 케어를 하려고 하는 거죠.
여기까지 반론을 들은 제니 씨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게임할까요?
그럴까요?
와.
혹시 프링님 지금 하기 싫으신 건 아니죠?
아, 진짜 너무 좋아요.
<laughs>